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2022년도 연말 그야말로 광폭 행보로 스토브리그의 주도권을 잡았던 거인군단의 행보가 2023년 1월에도 이어졌는데요. 그 다음 대상으로는 1월 17일 화요일 종전 키움히어로즈 소속의 전천후 투수 한현희 선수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영입에 대한 소문이 이번 겨울 내내 끊이질 않았었는데요. FA라고 하는 게 득이 있으면 또 실이 있는 법이 뒤따르기 때문에 유튜브를 운영하는 제 입장에서도 섣불리 그 가능성에 대해 다루기가 쉽진 않았었습니다. 그렇게 한현희 선수는 거인 유니폼을 입게 되었는데요. 계약 규모를 잠시 살펴보면 3+1년에 최대 40억 원 계약 수준이었는데요. 전체적인 표면 최다 계약 기간과 액수가 4년의 총액 40억 원이면 결코 낮지 않은 규모가 되겠는데, 이 계약 내용을 좀 더 뜯어보면 계약 기간이 3+1년 조건에 금액 역시도 계약금 3억 원에 보장연봉 15억 원으로 말 그대로 성적과 무관하게 구단에서 선수에게 개런티하는 부분이 18억 원, 그리고 잔여 22억 원이 옵션으로 들어간 그런 조항이 되겠습니다. 롯데 입장에서도 선수에게 안전장치를 나름대로 잘 걸어뒀고, 선수 입장에서도 최대 4년간 부산에서 활약하며 최대한의 금전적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열심히 해야 하고 또 성적을 내야 하는 상황으로 일종의 동기부여에 대한 가이드가 제시가 된 셈이 되겠습니다. 분명 22억 원이라고 하는 천문학적인 액수에는 여러가지 옵션 장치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중 대표적인 스탯으로 언론에 공개가 된 부분은 다름 아닌 선발 투수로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퀄리티 스타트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일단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암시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이번 한현희 선수에 대한 영입은 구단에서도 불펜 투수 한현희가 아닌 선발 투수 한현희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영입을 한 것은 맞다라고 그렇게 역설적으로 해석 또한 가능하겠습니다. 확실히 롯데자이언츠의 경우 토종 에이스로 분류할 수 있는 우완 박세웅 선수의 병역 문제가 당장 코앞으로 다가온 시점으로 그 차선책을 반드시 또 마련해야 하는 입장이긴 했는데요. 당장에 한현희 선수가 최근 들어 술파문에 체중관리 실패, 아울러 하향 곡선을 타고 있는 성적 등 워크의식에 대해서도 팬들이 물음표를 가지고 있던 상황이긴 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를 씻어내기 위해 최소한의 보장액에 대한 허울 좋은 옵션으로 어느 정도 선수의 자존심도 살려주는 뻥튀기식 계약이 이뤄진 것으로도 보이긴 하는데요. 사실 개인 의견으로는 롯데의 경우 외인 원투펀치와 박세웅 선수의 1, 2, 3 선발까지의 고정 로테이션을 제외한다라고 하면 당초 가장 유력하게 거론이 되던 4, 5 선발 카드로 지난해 9승에 빛나던 이인복 선수와 함께 애니콜, 나균안 선수가 독보적인 투탑 체제를 형성하고, 이외에 호주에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서준원이라던가 김진욱, 그리고 프로 2년차 시즌을 맞이하게 된 강습 파이어볼러, 이민석 등의 선발 경쟁 구도에 리그 4선발급으로 보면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한현희 선수까지 그 경쟁에 합류하게 되며 롯데는 당장에 1군 선발 후보만 해도 대다수 포진시킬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페넌트레이스 144경기, 확실히 기나긴 장기 레이스에 단순 1군 레귤러 선발을 5명으로 치르는 건 말도 안 될 텐데요. 특히 투수의 경우 다다익선이라고 하는 용어가 흔히 등장할 만큼 많이 보유하면서 depth를 이루고 상호간의 선순환 구조로 가져갈 수만 있다면 자연스레 팀의 성적은 뒷받침될 수 있겠습니다. 사실 한현희 선수가 이번 시장에서 저평가를 받긴 했습니다만 커리어 통산 456경기 출장에 116경기 선발 출장, 65승 45패, 105홀드, 8세이브, 평균 자책점 4.26을 기록했는데요. 바꿔 말하면 커리어만 놓고 보면 한현희 정도의 네임드가 롯데에 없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분명 폼이 떨어지는 하향세를 탔다라고는 하지만 93년생의 전성기 구간으로 진입이 가능한 나이, 그리고 최근 열린 웨딩마치, 아울러 부산 지역 연구의 고향팀으로 유턴 등 이번 포토라인에선 9kg 감량한 한현희 선수의 의지는 현재까지 높이 살만하다라고 보는데요. 이 밖에 선발과 불펜을 자연스럽게 오갈 수 있는 범용성에 통산 9이닝당 볼넷이 2.74개로 피해가는 타입이 아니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1군 프로 무대에서 그야말로 산전수전 다 겪어본 베테랑급의 분류로 가능한 피처다라고 소개드릴 수 있겠습니다. 당초 FA 제도의 A등급으로 들어간 선수로서 직전 연도 연봉의 200%인 5억 원의 보호선수 20인 외 선수 1명을 지명당하거나 또 다른 옵션인 보상선수가 없는 연봉의 300%인 7억 5천만 원을 히어로즈에 지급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만들어졌는데요. 이런 허들의 장벽을 좀 없애기 위해 팬들 사이에서는 sign and trade 가능성이 수차례 제기가 되기도 했지만 실제로 히어로즈 구단은 그럴 계획이 없었고 결국 어느 정도 유망주들의 군입대가 이뤄지면서 동시에 소속팀 선수들의 연봉 협상이 80% 이상 달성이 된 현 시점에 FA 외부 영입의 마지막 세 번째 카드를 현 시점에서 꺼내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금주, 그리고 자기만의 관리를 위한 루틴 형성, 고향팀 부산에서 새로운 행선지를 잡은 한현희 선수의 거인 마운드에서의 활약이 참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반대로 이런 감성적인 부분을 내려놓고 이성적인 부분을 생각한다라고 하면 롯데 입장에서는 보상선수 지명에 대한 20인 보호명단을 꾸려야 하는 두통 역시 일정부 감내를 해야만 되겠습니다. 잠잠하던 스토브리그 시장에 다시 한번 방아쇠를 당긴 롯데의 광폭 행보에 다시 한번 뜨거워지고 있는 오늘인데요. 우리 GIANT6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이번 한현희 선수의 영입 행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많은 의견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